이렇게 하는 건 아닌 걸로 알았지?
잘 정리하시고, 자, 복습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이번에 했던 거에서 복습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추가 빌드업 안 해도 돼. 이것만 해. 이것만 딱 깔끔하게. 봐볼까? 쌤하고. 이지훈 영어 도서관에 오셔서, 그러면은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앞에 오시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지금은 이 영상을 보셔야 돼요. 이 영상을. 그래서 왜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작년에도 어떻게 대비했는지를 잘 보셔야 돼. 그래서 전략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꼭 보셔야 돼. 들어오자마자 이 대문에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공지사항 있어요. 공지사항. 공지사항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번에 지금 자료 하나가 공개됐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우리 인강 수험생들은 어디에 있는지 이 자료가 지금 그 뭐라 그러지? 링크가 남겨 있어요. 그래서 그 강좌 가시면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전체 파일. 전체 파일 다운받아서 이거 다시 한번 쭉 정리하시고, 얘는 하루에 몇 개를 보시면 되냐면 하루 10개. 하루 10개씩 어원 정리하시면 돼요. 이걸 하면서 동시에 뭐가 따라 붙어야 되냐면 얘가 이제 2번인데 논리 방정식이에요. 논리 방정식. 논리 방정식을 얘하고 같이 하는 거야. 이 어휘 파일하고. 그래서 어휘 외우면서 요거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원으로 암기하면 훨씬 더 빠를 거야. 이해도 좋아지고 저 어원이니까 비슷비슷한 동의어겠지 라고 생각하는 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휘가 당연히 논리에서는 계속 어휘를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게 퀴즐렛이 같이 좀 붙어줘야 돼. 퀴즐렛 들어가면은 지금 여기도 링크가 다 있어. 그 링크는 어디서 보면 되냐면 공지사항이야. 지금 여기 공지사항 8501번에 이렇게 수업 관련 필수 패턴 및 자료 모음 공지가 있거든요. 요걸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러니까 요거만 여기 6월 24일 올린 거 요거 보면은 이 자료는 벌써 그러니까 카운트가 많아요. 그러니까 많이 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조회수가 1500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거 어휘, 그러니까 sort별로 다 돼 있으니까 이걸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 그러니까 정리가 다 돼 있어. 딱 순서대로 일단 자료부터 딱 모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아, 요번에 한 3일 동안 내가 정리해야지. 이것만 잘하면 되겠다. 코드보카는 형용사 파트가 동사가 여기 딱 있거든. 이거 누르면 그럼 다운 받아줘. 그럼 그거를 계속 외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지 모르면 안 돼. 10개는 어원으로 외우고 얘를 보는 거 그냥 계속 그냥 넘기면서 해요. 눈싸움, 눈싸움. 그냥 퀴즐렛 또 여기 누르면 들어가죠. 누르면 그 카드가 나와. 그럼 그 카드 맨날 외우면 돼. 거기가 시험에 초빈출하는 단어만 모아놓은 거야. 요거 들어가가지고 그냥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고등 내가 아직 뭐 독해가 잘 안 돼. 아, 너무 기본 어휘를 아직도 몰라. 그러면 들어가서 다운 받은 다음에 데이별로 돼 있거든. 얘는 데이별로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지금은 10day야. 얘는 뭐 선생님 10day면 그러면 아, 이거 뭐 1000단어씩 보라고 하루에?
여기 100개거든? 100개씩 나와. 그러면 한 500단어 나올 거야. 50, 50이니까. 아는 단어예요. 아는 단어니까 이렇게 넘기면서 내가 보여줄게. 이거 하는 거. 어떻게 하나 봐. 지금부터. 열고 착 열면 데이별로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게 이제 한 페이지야. 한 페이지. A4 한 장. 그러면 단어 100개, 그 다음에 숙어까지 하면 50, 50 딱 100이야. 그럼 이틀이 100이야. 선생님 몇 개 보라고? 10개. 그러면은 500개잖아. 그죠? 10days. 그럼 이거 어떻게, 아니야. 다 아는 단어. 세포, 경제, 교수, 직업, 사과, 딸기 이거 하는 거야. 무서운, terrible, employ, 고용하다, amount, 총량. 이거 모르기 잘 어려워. 그러니까 모를 수 있으니까 혹시 빵꾸난 거 있나를 이렇게 보면 또 빵꾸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해독 때는 이걸 쭉 내려. 쭉 내리면 이렇게 뒤에 테스트지야. 이거로 해. 이것도 지금 9월이야. 쓰라는 뜻 아니야. 눈으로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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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렇게. 알아, 알아. 그래야 10day 보지. 알아, 알아. 토스, 뭐, 그러므로, 오케이, 오케이. 뭐, 경제, 뭐, 세포, 뭐, 초점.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내려가면서 보는데 10분이면 돼. 10분. 한 페이지당 2분이면 되거든? 그러니까 2분씩 5개라 10분이면 돼. 2분 안에 안 보이면 거기가 뭔가 모르는 단어가 있는 거지, 당연히. 그것만 체크야. 그것만. 그러니까 고등어휘는 무조건 하나에 10분이고, 근데 여기가 만약에 모르는 게 있어? 그러면은 이제 5일치씩만 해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여기가 독해 R이지. 그 논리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따로 모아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독해가 뭔가 안 됐던 그런 기본 단어들이야. 그래서 여기를 꼭 봐줘야 돼. 다이어트, 뭐 식단, recognize, 인지하다, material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2분씩. 그러면서 주로 어디서 막힐 거냐면 idiom 라인에서 좀 쓸 수 있어. 대체로 편안한, 가까이에 있는, 중고의, 무엇보다도 첫째로 최고로 좋은, 어떠한 등급에서라도 모든 어떠한 사건에서라도 여기 안 나올 수 있거든? 서야지. 그러면 서서 그냥 넘어가지 말고 내가 여기를 몰랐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전명구 할 때 내가 저 해석이 안 됐구나. 냉정해져야 돼. 조금 부끄러워하지 말고, 고등이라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거기서 체크하는 거야. 아, 그럼 여기서 쓰면서 공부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몰랐던 것만 정리를 하면 그 번호만 회독이 되니까 점점 빨라져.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서 표시를 하면은 그것만 해독하는 거야. 그렇게. Quizlet은 이제 실제 논리에서 쓰는 거니까 여기 들어가. Quizlet 딱 들어가서 딱 들어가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여기 들어가서 어휘 캠프 빈출을 그냥 시작하는 거야. 냅다 읽어야 돼. 이렇게 딱 들어가서 모글, 모글, 아, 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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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물. 그러니까 사실 뭐고, 그럼 또 모글, 거물, flex, tycoon, magnetization, paranoia, para 편집증 걸릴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코드 내가 해놨는데 왜 안 보냐? 어? 다 해놨는데 논리의 초빈출 정답만 뭐하는데 카드 봐. 그러면 어휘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겠지? 고등어휘로 아침에 쫙 스타트, 눈싸움, 눈으로 슈슈 눈싸움, 그 다음에 들어와서 GRE 단어 만지고 카드 넘기고 아플롬, 태연자작해. 아플롬, 안 아플롬, 안 아플롬. 저는 아프지 않아요. 아플롬. 그러니까 하면 그냥 아무 단어나 왜 이게 아플롬이야, 이 새끼가. 아, 이분이. 내가 선생님 맨날 너네한테 뭐라 해. 이따 씨발 되겠어, 새끼야! 그러면 너네 아플롬, 아플롬, 아플롬. 뭐 어쩌라고, 아플롬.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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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 카드 봐. 계속 아플롬, 아플롬. 그런 다음에 이게 이제 이거는 그 우선순위야. GR에서 빈출되는 순서대로 저는 쭉 세트를 20개만 외우면 돼. 많지 않아. 할만해. 그런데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하면 좋아. 여기서 어차피 선생님 거니까 들어가면 동의어 세트를 보면 좋잖아. 그런 거 어떻게 하라고. 여기 들어가면 위에 여기 동의어야. 그러니까 3단계로 공부를 해야 돼. 논리에서 빈출하는 단어, 동의어는 우리의 밑줄이니까 그 단어 맞춰야 되지. 그럼 마지막에 고등어휘 쭉쭉쭉 훑으라 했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것도 다운받아. PPT야. 네 컴퓨터, 네 핸드폰에 그냥 이게 없으니까 지금 아직 루틴이 뭔가 잘못돼. 아침 오면 무조건 PPT 펼쳐놔야지. 핸드폰에 서툰, 공부한, 가난한, 말은, 왜냐면 어딘가에 밑줄이면 그게 동의어거나 반대말이니까 이 라인으로 외워줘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렇게 해, 그렇게. 그럼 독해는 어떻게 했어? 중앙데일리 아직도 안 하면 안 되니까 skimming 연습하고 세 줄 요약 정도는 해주시고, 루틴에 학생들 어떻게 하는지 참고하고, 선생님 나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들어가 봐. 그러면 학생들이 어떻게 하는지 볼 수 있어. 누르면 다 돼, 누르면. 그리고 여기도 문풀 정리할 때 독해에서 베스트 이거 꼭 하라고 했지. 지금 좀 정리 한 번 더 하면 더 좋아. 이거 들어가서 녹색이랑 핑크를 훈련하는 거야. 선생님 수업 시간에 녹색 핑크 쳐주잖아. 어려우면 잘 안 돼. 쉬운 거에서 해보잔 말이야. 최고의 제너럴이 모음이 된 책이야. 그러니까 얘는 너를 잡아준단 말이야, 이 책이. 그래서 해석이랑 해설 단어 다 있어. 그거 들어가서 맨날 공부할 때 녹색이랑 핑크를 자기가 쳐보는 거야. 그러면 나하고 닮는다는 걸 느껴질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꼭 해주시고, 문법은 딱 하나만 해. 용례 정리도 얼마나 잘해놨어. 퀴즈를 들어가면 거의 카드 보면 선생님이 그냥 말하는 것처럼 들려요. 퀴즈를 가서 단어 보고. 그러니까 자기가 시간만 잘 분배하면 되는 거야. 아침에 나는 루틴을 어휘를 하고, 그 다음에 식사하고, 뭐 자기 수업도 듣고, 그러다가 퀴즐렛으로 이것도 한번 문법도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독해 한번 판파도 돌리고, 그게 루틴이 돼 있어야 돼. 루틴이. 그러니까 그 루틴 어떻게 하는지 학생들 했잖아. 그리고 이거 내가 약속했는데 지금 분명히 또 안 끝낸 애들이 있어. 지금 끝냈으면 지금 3회독 들어가거든? 지금 3회독체야.
1020문제 이거 다 풀으라고 이 교재까지 올려줬는데 이거 다운받아가지고 하란 말이에요. 선생님 교재 받디 니들한테 이거 빨리 해. 어? 들어가서 하루에 100문제씩 풀기로 약속했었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10일이면 해독할 수 있다 했잖아. 50문제씩 하면은 뭐 20일이면 되는 거고, 그죠? 요거를 분명히 또 안 풀었어. 또 한 이틀 하다 멈췄겠지? 그지? 그러니까 자꾸 끝내는 게 뭐가 안 된 거야. 끝내는 게. 요번에 기회니까 이거까지 한번 해. 그래서 한번 끝내자. 한번. 알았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가 지금까지의 제일 아름다운 커팅이에요. 아셨죠? 오케이. 그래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어디로 넘어가야 되냐면 그대들이 근데 이제 총 이거 그만해야겠어. 그지? 자꾸 무슨 많이 아파 보여. 안 그래도 선생님도 말도 좀 센 편인데 이렇게 one shot one kill 하니까 무섭죠, 그죠? 약간. 다음부터 약간 좀 따뜻한 사람 좀 해야겠어. 요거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일로 넘어옵니다. 자, 우리가 어디까지 지금 한 거냐면 요렇게 이거 커리큘럼 다 볼 줄 알죠? 하단 커리큘럼에서 지금 영역별 상세에서 독해 논리 문법이 있고 이 영역별 상세에서 좀 뜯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7, 8월 달에 우리가 지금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게 독해. 그 다음에 여기가 논리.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기출문풀 하고 있는 여기 강의. 오늘 우리는 여기에 있는 순간입니다. 파먹기 위에 통합 버전이라 그거 다 못 들어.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만 파먹으면 돼. 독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를 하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하루면 끝나. 딱 하루. 딱 하루. 그럼 이거 강좌가 몇 개인데 하루. 잘 봐. 들어갈게. 강좌 상세. 강좌 들어가면 19강밖에 안 돼. 19강. 여기서 파먹기야, 파먹기. 1, 2, 올패스, 5, 올패스, 올패스, 목적 보어, 여기 독해 쓰지. 90, 91, 10, 11, 1, 2, 5, 10, 11. 됐어. 이거만 들어. 하루면 돼. 하루면. 엄청 쉬운데 이것 때문에 지금 괄호가 이렇게 치고 있다는 걸 알고 오라는 얘기야. 니들이 다 잘할 거야. 지금. 잘해서 보면은 뭘 하는 거냐. 배우란 뜻이 아니라 나하고 대화를 맞추자는 거야. 대화를. 선생님이 저기다 괄호를 치는구나. 아, 저래서 괄호구나 라고 금방 알게 되니까 요거만 딱 듣고 오면 돼. 그런 다음 다시 백. 여기서 일로 와. 여기 기초했고 인강 파먹기. 파먹기. 논리 코드 바로 일로 와. 이걸 듣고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 one two를 이게 승부를, 이게 너의 승부, 올해 승부야. 여기는 그 0차, 0차. 이거 스킵 없어.
이거 여기가 다 나와. 여기가 공부의 질이 퀄리티가 제일 높아. 그리고 엄청 어려울 거야. 이걸 해서 일로 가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원래. 근데 지금이 어느 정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일단 피아노 체르니 쳐야 돼 지금. 완곡을 쳐야 되거든. 우리가 시험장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를 바이엘을 계속 해가지고 올라갈 수는 없어. 시간상. 체르니를 쳐야 되는데 확산 효과가 제일 큰 게 얘야. 제일 확산이 커. 좀 어려울 수 있어. 그냥 들어. 그냥 여긴 푹 가는 거예요. 그 약간 온달처럼 해야 돼요. 그냥 꾸역꾸역. 그렇게 하다가 이거에서 여기 넘어갈 시점. 이겨내야 된다. 하루에 5강씩 들어. 무조건. 4일이면 쫓아와. 4일이면 쫓아온단 말이야. 끝내는 맛을 보란 말이야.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이게 매주 하루밖에 안 했던 거야. 그래서 너네한테 5강이면 얘네들한테 한 달치가 넘어. 그만큼 금방 쫓아갈 수 있어. 인강을. 요거 해. 할만해. 현강도 마찬가지. 복습할 때 여기를 하라고. 여기를. 그럼 금방 너네 책 있잖아. 책 돌리면 되지 그냥. 그렇지. 논리가 생겼기 때문에 점프를 왜 하는지 이해가 빠를 거야. 그리고 점프를 왜 하는지 형태적인 걸 보여줘. 여기서는 선생님 머리를 썼으면 이건 눈만 써. 눈만. 와, 거기 점프네. 이거 교재가 너무 좋아. 지금 벌써 너네 절판 4번 됐지 지금. 이미 인강 선생님도 이거 4번 막아버렸어. 선생님 지금 파산 날 뻔했다. <laughs> 지금 토치 이거 지금 계속 산단 말이야 수강생들이. 책이 sort가 돼 있거든. 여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딱 보니까 타겟마스터가 정말 좋은 책이에요. 오타 좀 있어요. 네. 지금 오타 수정 전에 지금 너무 요청을 많이 해서 계속 찍고 있으니까 일단 올해는 오타 제가 설명을 잘 해놓을게요. 아무튼 여기서 점퍼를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붙는 거냐면 그 누구도 안 하는 우리가 독해 스킬파로서 완벽히 일어나는 거야. 지금 다 냅다 읽고 있단 말이야. 근데 스킬 자기 무기 하나 장착해서 가고 싶어? 이건 해야지, 해야지. 선생님 이거 타겟마스터 너무 많아서 좀 못 듣겠어요. 오케이, 이거 파먹게 해줄게. 타겟마스터 파먹어야 돼. 여기가 당연히 길죠. 예, 제 메인 커리큘럼이라 좀 길어요. 22, 23강, 23강. 이게 타겟마스터. 이거 선생님 프랜차이즈예요. 선생님 강의에 사실 프랜차이즈야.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점프가. 자, 그러면 점프를 배웠지? 그 다음에 색칠하고 싶잖아. 선생님 지금 Q&A 터진다 지금 맨날. 선생님 색칠하고 싶어요. 저도 핑크색 왜 하는지 알려줘요. 핑크는 왜 하나요? 뭐 니들 어디서 왔길래 갑자기 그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뭐 질문이 생판 처음 들어본 질문이에요. 핑크 예뻐요. 뭐 무슨 말이야 그게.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답변을. 그러니까 어디서 알고리즘이 있나? 보세요. 이제 그렇게 했으면 이렇게 타다가 여기로 넘어왔죠. 그럼 이거 금방 끝나요. 이거 금방 한번 터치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진입하면서 지금 이거면 쫓아온 거야. 벌써 현강 진도 다 잡은 거야. 15일이면 돼. 15일이면 잡을 수 있어. 그럼 여기를 하면서 뭘 해주면 되냐면 이제 여기로 오거든? 요거. 이걸 이름이 세제기로 돼 있어. 세제기.
이 세질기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뭘 쓰냐면 녹색을 써. 이때 녹색을 막 던져. 슬슬. 그리고 핑크가 나와. 코드가 정해진 거를 확인을 scaffolding 시키는 거야. 이때 배운 거를 더 센 색깔을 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기계화 되기 시작한 거지. 그러니까 너네가 그럼 선생님 저 이것만 하면 되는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하면 뭐 이걸 몰라. 그러니까 얘를 하고 와야 돼. 그래야 점퍼가 이해가 되는 거야. 얘를 해야 괄호를 치는 거야. 이게 원래 괄호가 현강 친구들은 이걸 하면서 괄호를 강화시켜서 넘어온 거거든. 신문도 읽고 막 빡센 괄호 하면서. 근데 지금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기초에서 어디 치는지만 대충 보면 돼. 그 대충이 내가 찝어준 건 완전히 알맹이야. 그 딱, 아, 그래서 PP라서 열고 ing에서 열고 하다 보면 될 거라서 여기서 쭉 뛰고 샹 샤샤샹 샤샤샹 샤샤샹. 뭔 말인지 알겠지? 요 그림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딱 하나만 하면 되는 게 얘만 해 끝. 문법 이거 하나 끝. 언제까지 뭐 다 풀 하나야 하나. 이거 하나야. 선생님, 이거 하나야. 여기 들어가면 갑자기 문법 수업인데 들어가면 논리 풀고, 여기 들어가서 풀면 독해하고, 여기 지금 들어와 보면 네가 지금 여기 있는 거거든. 이거 문법 카테고리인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기출 총정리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는 없어요. 저는. 전 이거예요. 저 문법 강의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한 개예요. 그대들이 보는 거 이거 딱 하나예요. 하나. 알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9월에 선생님 왜 자꾸 이렇게 오늘 엄청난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서 니들 살려야 된다. 내가 진짜 이거 여기 너무 어려워. 여기 어려워. 1등들 키워야 돼. 서강들도 많이 보내야 되잖아. 서성한 많이 보내야 되잖아. 그럼 그들도 나 보면서 아, 지훈쌤 언어 추론 잘하니까 배우러 왔는데 맨날 핑크만 이러고 있으면 우리 쌤 바보 돼 있잖아. 온달 돼 있잖아. 그잖아. 선생님 배경 지식 배우고 이러려고 들어온 건데 어려워 어려워. 나도 거기에 맞춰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걸 해와야 그 이해가 돼. 그럼 너도 합격권이 된단 말이야. 그 상위권스럽게 공부를 해놓으면 자연스럽게 중위권의 어려운 문제가 붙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게 바로 합격이다. 합격, 합격. 우리가 또 이번에도 그대들이 이렇게 잘 해줘야, 응? 지금 반이 또 합격률을 1등을 하지 않겠냐. 그지? 우리 또 1등 하자. 우리 또 1등 해서 합격률 1등 깨지면 쌤 못 살아. 니네 마음 아파서 어떻게 사냐, 그지? 이렇게 노력했는데, 그죠? 오늘 또 이제 모의고사 보니까 열심히 하시고, 다음 달에 인강 파먹기 잘 하시고, 그 시간대에 있는 거 내가 올려드릴게. 클립 잘라서 올려줄 테니까, 그 인강 파먹기 지금 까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 영상 지금 한 거 쌤이 이렇게 클립 잘라서 올려줄게. 알았죠? 그거 이제 파먹기 잘 하시고, 꼭 9월 달에 또 잘 이겨내는 그런 달이 될 수 있도록. 자, 여기까지. 자, 수고하셨습니다.